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뿔의 겉넓이 구하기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요. 자, 여러분들 지난번에 말했던 것처럼 겉넓이를 구한다 그럴 때는 겉으로 보이는 모양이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뭐하자? 전개도를 그려서 하는 게 기본인 겁니다. 알겠죠? 자, 들어가기 전에 수학은 뭐다? 정의이고 약속이며 생각하는 학문이다. 절대 까먹으면 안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이론적 내용에 충실하게 여러분들이 바탕을 둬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뿔의 겉넓이 금방 말했던 것처럼 뿔이든 기둥이든 상관없어요. 기본적으로 겉넓이를 구하라 그러면 겉으로 보이는 거기 때문에 전개도를 그릴 줄 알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겨냥도를 먼저 하나 그려볼게요. 무슨 얘기인지 설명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뿔을 하나 그려놨는데 이게 무슨 뿔이죠? 그렇죠. 사각뿔이죠. 왜 그러냐면 이 밑면의 모양을 보고, 그렇죠, 뿔 이름을 붙이라고 했습니다. 기억나죠? 그래서 얘는 사각뿔이에요. 이 사각뿔의 겉넓이를 구하세요 라고 하면, 자, 옆면은 당연히 뿔이기 때문에 삼각형 모양이 나오는 건 당연한 거죠? 그런 거 알고 있어야 돼요. 뾰족하니까. 그러면 밑면이 하나죠. 하지만 그 모서리가 지금 현재 몇 개예요? 4개죠. 맞습니까? 사각형이니까. 그러면 옆면의 개수도 당연히 4개 될 수밖에 없죠. 지난번에 기둥 설명할 때도 똑같았죠. 그쵸? 그거랑 똑같아요. 다만 얘는 밑면이 하나고 기둥은 밑면이 2개라는 거지. 뿔대는 몇 개였죠? 뿔대. 그렇죠. 2개죠. 다만 밑면이 2개가 있는데 그 밑면 하나랑 또 하나랑은 평행하긴 하지만 크기가 다르죠. 그래서 합동이 되지 않는다는 거. 그게 뿔대와 기둥의 차이점인 거죠. 이해 갔죠? 자, 됐습니다. 어쨌든 간에 요거 겉넓이 구하는 건 전개도 그려야 되는데 이런 상태로 그려놓은 걸 우리는 겨냥도라고 했어요. 그쵸? 그럼 얘를 전개도로 한번 그려볼까? 어떻게 그릴까? 자, 여기 바나나 껍질 벗기듯 위에 있죠. 여기에서 얘를 이 앞에 정면으로 보이는 삼각형을 내리고, 얘도 이쪽 내리고, 저 안에 있는 쪽을 저쪽을 벗기고, 얘는 이쪽 옆으로 쓰러뜨리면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 자, 보세요. 이렇게 해서 일단 밑에 사각형이 보일 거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위에 이제 삼각형이 그려지겠죠. 이런 식으로. 그죠? 요렇게. 요거는 이제 요 놈 있죠. 안쪽 거. 안쪽 거를 저쪽 안쪽으로 밀어낸 거죠. 그 다음 옆에 있는 놈을 쓰러뜨리면 요렇게 나오겠죠. 그죠? 요런 식으로. 아이고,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요거 정면으로 된 것도 쓰러뜨리면 요렇게 나오겠죠. 자, 그러면 이게 겨냥도가 얘고 얘는 전개도이기 때문에 요렇게 써주면 되죠. 그러면 요 사각형의 넓이와 요 삼각형 4개의 합을 구해서 사각형이랑 더해주면 정답이 되겠지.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겉넓이를 구할 때 당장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요 사각형이라면 여기 가로 길이와 세로 길이가 필요하죠. 그리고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밑변의 길이는 나와 있지만 이 높이가 안 나와 있잖아요. 이 높이가 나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요런 게 이제 높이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수직이 되는 거. 요렇게.
그죠? 아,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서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요거 옆에 있죠. 옆쪽으로 되어 있는 이 높이가 필요한 거예요. 요거. 그죠? 요게 알고 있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해서 직각이 될 테니까. 요쪽도 마찬가지죠. 요쪽도 우리가 요렇게 된 거. 요렇게 생긴 높이가 필요한 거죠. 얘가 갔어요? 요렇게. 됐죠? 요렇게 된 높이들만 안다면 만약에 이제 요 정면이잖아요. 정면이니까 여기가 또 필요하겠지. 요렇게. 요렇게 생긴 거. 하지만 얘네들은 높이가 전부 다 어떻다? 동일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한쪽에서 모여야 되니까 이렇게. 됐죠? 그래야 사각 뿔이 될 테니까. 그렇죠? 그래서 요 길이와 요 길이는 서로 같은 거야. 그러니까 요 길이와 요 길이 요렇게 또 나눠졌다 그러면 요 길이 다 같은 거야. 높이는. 얘가 같죠? 다만 요 밑변의 길이가 A라고 하면 얘는 밑변의 길이가 B가 되는 거지. 됐습니까? 그 차이가 있을 뿐이에요. 됐죠? 자, 이번에는 이제 이건 각뿔이라고 하는 거죠? 각뿔이고, 이번에는 요거 써줄까? 요거는 각뿔에 대한 얘기였고요. 이번에는 원뿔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요. 봅시다. 조금만 올려볼까? 그래서 원뿔을 이제 또 원을 그려놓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원뿔을 그렸거든요. 그럼 이걸 뭐라고 한다고요? 겨냥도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반지름이 하나 있다고 칩시다. 여기 반지름을 R이라고 해봅시다. 됐죠? 이거에 겉넓이를 구하세요 라고 하면 당연히 뭐가 필요하다? 전개도가 필요하다. 그래서 요건 전개도 그리는 방식은 지난번 원뿔, 원뿔이 아니라 원기둥이었죠. 원기둥의 전개도 그리는 거의 비슷하죠. 밑뚜껑이 달렸기 때문에 하는데, 다만 여긴 뾰족하잖아요. 그래서 부채꼴모 형태로 이렇게 전개도가 형성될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해보세요. 직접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어지죠. 됐죠? 그러고 나서 여기 뚜껑이 달려있는 거예요. 이렇게. 반지름이 얼마짜리? R짜리 이렇게. 얘가 갔어요? 그러면 요거 있죠. 요거. 여기 중심 여기를 만약에 O라고 하면 당연히 얘가 O가 되겠죠. 이걸 똘똘똘 마르면 요런 모양 상태가 나와야 되니까. 그걸 마르면 요거 둘레 길이랑 이 원의 둘레 길이랑 딱 맞아야 이게 원뿔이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인 거죠. 전개했으니까. 아, 이 호의 길이랑 요 원 둘레 길이랑 딱 맞는 거죠. 결국은 원뿔은 전개도를 그리면 부채꼴 모양이 나온다. 그리고 원기둥은 직사각형 모양이 나온다. 그 차이가 있겠죠. 그죠? 그리고 이 모선이라고 했죠. 요거 여기. 요거를 원기둥에서도 그렇고 원뿔에서도 그렇고 이렇게 원과 관련된 거 동그랗게 말려 있는 부분, 다시 말하면 회전체와 같은 상태가 회전하면 전부 다 원 모양이잖아요. 이건 전부 다 옆면은 그 뭐라고 한다? 모선이 된 거예요. 그 모선의 길이를 만약에 A라고 해볼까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여기가 A가 되는 거지.
이 부채꼴의 반지름이 되는 거죠. 요 둘레 길이는 얼마가 나온다? 2파이 r. 왜? 요 원 둘레 길이랑 같은 거니까. 어려움이 없죠? 오케이. 그런 다음에 이 부채꼴의 넓이 구하고 그리고 원의 넓이 구한 다음에 더해준다면 바로 이 원뿔의 겉넓이를 구할 수 있는 거지. 그죠? 그리고 요 넓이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옆넓이라고 보통 말하죠? 옆넓이. 이렇게. 그쵸? 당연히 옆에니까. 그럼 위에 올라갔을 때 당연히 얘가 옆에 있는 삼각형 4개가 뭐다? 그쵸? 옆넓이가 되는 거지. 그죠? 기둥에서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사각기둥 이렇게 생긴 거잖아. 그쵸? 이 겨냥되고 이렇게 생긴 거야. 자, 얘를 전개도 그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쵸? 이렇게 해서 사각형이 하나, 둘, 셋, 네 개 만들어져. 이게 옆면이야. 이게 옆면이죠, 옆면. 그러니까 이게 뭐다? 아, 옆 넓이가 되는 거야. 다 구하면. 그리고 위에 밑에 위에 쪽에 하나, 아래쪽에 하나 이렇게 가깝게 그려주면 되죠? 밑넓이 두 개. 맞죠? 그 옆넓이가 뭔지고 밑면이 뭔지 그 정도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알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렵진 않죠? 자, 그러면 뿔의 겉넓이 모두 끝났습니다. 특별한 공식은 없어요. 여러분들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 직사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 그리고 원뿔에서는 원의 넓이 구하는 공식, 그리고 부채꼴 넓이 구하는 공식, 그죠? 요 정도만 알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어려움 없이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관련된 교과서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교과서는 천재고요. 그 다음에 페이지는 229쪽입니다. 자, 예제 1번. 다음 그림과 같은 뿔의 겉넓이를 구해보세요 해가지고 사각 뿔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원뿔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물어보고 있죠. 오케이, 요 밑에 지우도록 할게요. 답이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요 사진도 지울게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사각 뿔부터 하나씩 설명해 주겠습니다. 자, 솔루션. 자, 보세요. 1번 같은 경우는 이거 전개도, 이거 겨냥도잖아. 그러니까 전개도를 그려줘야지. 밑에 보니까 요 사각형이고 전부 다 직각이죠. 그러면서 한 변과 가로가 세로가 모두 같으니까 정사각형이네. 그쵸? 밑면은 전부 다 정사각형이에요. 그래서 정사각형을 먼저 이렇게 그려주고, 그리고 이제 옆에는 삼각형이죠. 그러니까 삼각형이니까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다. 됐죠? 좋았어요. 자, 그러면 요 가로 길이가 3이고 세로 길이도 3이죠? 오케이. 그리고 요 높이가 나왔죠. 옆에 수직으로 돼 있잖아. 아, 높이는 요 높이가 얼마야? 4네. 이렇게 표시 다 해놓으면 끝난 거예요. 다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자, 이 정사각형의 넓이 있죠. 밑면. 이 밑면의 넓이는 얼마 나오죠? 밑에 써줄게. 밑면 넓이가 얼마 나옵니까? 밑넓이. 밑넓이는 3, 3은 9죠. 한 변의 제곱해서 9가 나오잖아. 정사각형은 한 변의 제곱이니까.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옆면이 있죠. 옆면은 옆면, 옆넓이라고 해야겠죠? 옆넓이는 자, 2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4죠. 2분의 1 곱하기는 3, 삼각형이니까 2분의 1이고요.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그쵸? 그런데 그런 게 4개가 있대요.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이렇게 약분이 되니까 2, 3, 2가 되고요. 3, 2, 6, 6, 4, 24 이렇게 나오죠. 아, 따라서 9 더하기 24는 33 제곱센티미터다. 그러면 정답이 되겠지. 엄청 쉽죠? 여러분들 틀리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자, 1번이었고요. 양가로 2번 봅시다. 이쪽에다 풀어줄게요. 얘도 당연히 뭐다? 전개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밑변은 지금 현재 원이죠. 그리고 이 원뿔을 전개도 그리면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그렇죠. 부채꼴 모양 나온다고 했죠? 이런 식으로 과감하게 그려줍니다. 됐어요? 반지름이 얼마짜리? 2짜리. 그리고 모선의 길이가 5니까 여기는 펼치게 되니까 전개도에서는 반지름이 되는 거지. 부채꼴의 반지름과 같다고 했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거 옆넓이가 되겠네. 옆넓이. 그쵸? 옆면이 되는 거야. 옆면이라고 할까? 됐죠? 오케이. 요건 밑면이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요거 넓이 구할 건데 어떻게 구한다고 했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요 호의 길이 구할 수는 있지. 그래서 호의 길이가 얼마 나와요? 바로 2파이 r에다가 대입하니까 여기다 2 갖다 반지름이 2잖아요. 그러니까 2 갖다 넣으면 2는 바로 합시다. 2는 얼마가 나온다? 4파이다. 그래서 호의 길이가 나왔죠. 반지름 5가 나오고, 그리고 요 밑면의 넓이는 얼마가 나옵니까? 자, 이거 써볼까? 옆넓이 얼마 나오나요? 자, 이거는 반지름과 호의 길이만 나와 있기 때문에 중심각 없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 어떻게 하라고 했어? 그렇죠. 삼각형 비슷한 거 넓이 구하는 방법 쓰라고 했죠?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요거 5 반지름 곱하기 얘를 높이처럼, 높이를 이 호의 길이를 높이처럼 생각을 했잖아. 그래서 4파이. 그래서 얘가 이렇게 약분되고 이렇게 하니까 2파이가 돼서 5, 2, 10파이가 나왔죠? 옆넓이는 10파이야. 됐죠? 그리고 밑넓이는 어떻게 돼요? 그렇죠. 파이 r제곱이잖아. 파이 r제곱. 반지름 2죠. r이. 그러니까 4파이가 나오네. 아, 따라서 10파이 더하기 4파이 하니까 결국 얘는 14파이 제곱센티미터다 해서 이렇게 해결할 수 있지. 공간이 좀 협소해서 좀 미안하긴 하지만 여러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죠? 이 넓이 구하는 방법은 아주 쉽잖아. 앞에서 이 평면 도형의 넓이 구하기 다 배웠으니까. 그쵸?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풀어가는 거구나. 중요한 건 전개도구나. 언제? 겉넓이는 똑같구나. 이런 핵심적인 내용만 놓치지 않으면 돼요. 알겠죠? 자, 그러면 그 다음 밑에 또 문제 봅시다. 아, 바로 밑에 문제입니다. 1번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은 뿔의 겉넓이를 구하시오. 이거 금방 했죠? 높이하고 이 숫자만 바뀐 거야. 생략하겠습니다. 얘도 똑같이 나오는 거죠? 아까는 2였고 얘가 5였던 거죠? 완전히 똑같아요. 위에 문제, 예제 문제하고 완전 판박입니다. 여러분들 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밑에 거 2번 해줄게요.
자, 봅시다. 2번. 2번을 보니까 전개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은 원뿔의 겉넓이를 구하시오. 이렇게 나왔어요. 보니까 요거 나와 있고 반지름, 이 부채꼴에 반지름 나왔고 호의 길이 나왔으니까 이게 옆넓이잖아요. 그쵸? 옆면의 넓이를 구할 수 있으니까 우린 금방 구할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요 밑면의 넓이를 알아야 이 옆면의 넓이하고 밑면의 넓이를 합쳐서 겉넓이 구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쵸? 그런데 이 호의 길이랑 그다음에 원둘레 길이는 같은 거잖아요. 그쵸? 따라 이렇게 원 뿔 모양으로 이렇게 말았을 때 얘랑 딱 맞아야 되니까. 얘가 같죠? 접었을 때 똑같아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는 솔루션. 자, 이 밑면의 반지름을 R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원둘레 길이는 2파이 R이잖아요, 공식이. 그러니까 요거랑 같아야 돼, 호의 길이랑. 그래서 6파이는 2파이 R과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2 1은 2, 2 3은 6. 파이도 지워지니까 R은 3 나오네. 따라서 이 R이 3이니까 밑넓이는 구할 수 있겠죠. 그러면 옆넓이부터 찾아볼까? 자, 옆넓이. 옆넓이는 위에서 했잖아요. 그쵸? 바로 2분의 1 써주고 요걸 밑변처럼 생각하고 호의 길이를 높이처럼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삼각형에서, 그쵸? 삼각형 넓이 구하는 것처럼 하는 거야. 2분의 1 곱하기 12 곱하기 6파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약분이 되니까 6이 되죠? 그래서 6, 6은 36파이가 바로 옆넓이가 돼. 그쵸? 그리고 밑면의 넓이, 밑면이 되겠죠? 밑넓이. 자, 밑넓이는 원의 넓이죠? 그래서 파이 r제곱이니까 여기서 대입을 하세요. 반지름이 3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3, 3은 9파이가 나오네. 아, 따라서 36파이 더하기 9파이를 하니까 45파이 제곱센티미터다 라는 거 금방 알 수 있지. 어려움이 없죠? 이거 틀리면 안 되겠습니다. 충분히 앞에서 연습 다 했던 거예요. 그쵸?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